안녕하세요. 대깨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저도 많이 쓰던 방식이고 로보토미를 처음 시작한 지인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도 자주 추천하던 방식이니 한번 들어보세요. 우선 로보토미를 처음 시작하면 통칭 단학수선이라고 하는 자인 등급의 환상체 한 마리를 배치받으며 모든 등급이 1인 직원 한 명을 같이 지급받습니다. 초반이니 직원의 능력치에 어울리는 순한 환상체를 받는 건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저희는 이걸 이용해 볼 겁니다. 직원의 능력치는 그에 할당하는 작업을 완수할 시 조금씩 오르며 하루가 지나면 그 오른 능력치가 적용됨과 동시에 올라간 능력치에 맞게 등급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환상체마다 선호하는 작업이 다르며 어떤 환상체들은 맞지 않은 작업을 시행할 시 작업하던 직원을 죽이거나 탈출하기 때문에 환상체의 수가 적고 직원의 수도 적은 초반에는 더욱 위험 부담이 큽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1일차에 배치받는 환상체는 매우 순한 친구입니다. 선호하는 작업은 존재는 하지만 그 외의 작업을 하여도 페널티가 거의 없는 몇 안 되는 환상체 중 하나이죠. 그렇기에 이 환상체를 잘 이용하면 2일차부터 능력치가 높은 직원을 데리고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도 가능한 일이죠. 다만 이 방법은 초반에 드는 시간이 매우 긴 편이기에 시간적 여유가 많은 사람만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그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걸렸으며 작업은 50회 진행하였습니다. 결과를 보면 정의 능력치가 68 상승했고 등급도 1등급에서 5등급으로 상승하였고 덤으로 에고 기프트도 얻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의 능력치는 업그레이드 할 때 다른 능력치보다 들어가는 포인트가 많습니다. 로 포인트로 계산하면 30포인트를 이득 본 게 됩니다. 그리고 에고 장비도 전부 추출할 수 있겠죠. 교육팀 연구 덕분에 능력치가 더 빨리 오른 것도 있겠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초반에 비싼 정의 능력치를 많이 올려서 높은 등급에 데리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건 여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좀 더 빨리 하고 싶다면 지휘팀 연구 중 2배속 기능을 해금해서 할 수도 있고 1일차의 작업 속도와 성공률을 높여주는 절제 등급을 3등급으로 올리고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들 이 꿀팁을 바탕으로 좀 더 편한 로보토미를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